충남 논산시 상월면에 위치한 충남 유형문화재 제백사십구 호인 충헌사에서 추계석전대제가 이십오일 지역 유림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옛 전통 방식으로 성대하게 봉행이 되었습니다. 이번 추계석전대제는 청주 양씨의 시조인 충헌공 양지 선생과 태은 양치 선생 그리고 대봉 양희지 선생과 임진왜란 시 이곳에서 의병장으로 활약한 도곡 양웅순 선생 등 청주 양씨의 성현을 모시는 충헌사에서 문중 일가가 아닌 지방 유림들이 지내는 독특한 추계 석전 대제였습니다. 이번 추계 석전 대제는 충남도의회 송덕빈 도의원이 초헌관에, 아헌관에는 국봉중 지역유림, 종헌관에는 양재창 후손이 맡았으며 집내에 조문형 유림이 맡아 진행을 했습니다. 한편 충헌사는 청주양씨 시조인 충헌공 암곡 양기 선생을 주백에 모시고 좌우에 그의 후손인 치, 희지, 응춘, 헌 등 네 분을 모신 사당입니다. 양기 선생은 중국 홍농양씨로 원나라 정승으로 재임하다 노국 삼명사신 신분으로 고려 공민왕의 비인 노국공주를 배종하여 우리나라에 왔다 귀화를 하였으며 당시 고려에서는 원나라와 전쟁에 패한 후 여자 말 그리고 노비 등 원나라에 보내던 막대한 세공을 삭감한 공덕으로 삼중대광, 보국 승록대부, 상당백에 봉해져 청주를 하사받아 시조가 된 분입니다. 또한 그 외 청주, 해주, 송화 등 세 읍을 제식토록 했으나 한사코 사양하여 다시 벽상삼한 창국공신에 봉해지고 청백리의 칭호를 받아 후세의 유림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성인이 된 분입니다. 한편 전남 보성의 마동, 경남 창녕 그리고 이곳 충남 논산시의 청주양씨의 시조인 양기 선생의 사당을 모시고 보존이 되고 있으며 지역의 유림들이 봄과 가을에 제사를 올리고 있어 다른 성씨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충헌사는 시조이신 양기 선생님을 주벽으로 해서 태헌 양선생, 그 다음에 대봉 양선생, 어천 양선생, 도곡 양선생, 어, 다섯 분이 배향되어 있는 충청남도 지방문화재 백구십사 호입니다. 문화재가 진작에 됐어야 되는데 조금 어떻게 지연돼서 이천칠 년도에서 어, 문화재가 됐습니다. 어, 지금 그 원래는 춘추로 가을과 봄에 이렇게 에, 추양을 지냈습니다만은 에, 새해가 좀 재력 문제가 있어서 가을 구, 구월 중정에 한 번씩만 지내고 있는데, 에, 다시 그 유림들하고 상의를 해서 에, 춘추로 어, 제향을 올릴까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 전국에 계신 에, 우리 청주 양씨 여러분들, 에, 이렇게 좋은 여건과 오래된 그러한 시주를 모시고 있는 에, 영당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만 해도 상당한 자부심을 느끼고 계셔야 됩니다. 그 많은 성씨 중에서 영당을 가지고 어, 시주를 배양하고 이, 있는 성씨는 사실 전국적으로 몇, 몇 번 안 됩니다. 우리 그 충헌사는 전라남도의 보성에 있고 경상남도의 창녕에 있습니다. 삼 개 영당이 되어 있는 유일한 그 청주 양씨들입니다. 원래 그 고려 어, 도곡공주를 중국에서 어, 배양 오셔서 정착을 했는데, 고려에서 어, 중국에 여자 연 삼만 명, 말 삼만 필, 동 삼만 필 해서 조공을 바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여자들이 전부 다 중국으로 가면은 인종이 말살되게 생겼어서 우리 충헌공 안공 양선생께서 중국에 가셔서 어, 조공을 면제를 받으시고 조국에 돌아오셔서 여기서 정착을 하시고 그 어른이 바로 양기 선생님이십니다. 대단히 그, 그래서 그 효를, 국가에서 준 효를 충자를 줘서 어, 충헌사입니다. 그냥 뭐 일반 뭐 이름을 지는 게 아니고 임금이 하사를 하신 그러한 그 어른이십니다. 이런 점을 우리 양문은 기쁘게 항상 생각을 하시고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우리 한번 멋진 청주 양문을 만들어 봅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날 제사는 소임을 맡은 유림들이 전통의 방식으로 향을 피우고 잔을 올리는 등 전통 예법에 따라 엄숙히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 저는 저 청주양씨 십구 세손 양지석입니다. 지자 석자. 대구 남재공 파정의 대구파 저 파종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저 논산 와서 우리 참 시조 충헌사에 와서 시조 제향을 모시는데 마참 지정문화재로 충남도 지정되어서 참 유림에서 오시고 또 전국 각지에서 여러 우리 일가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참 우리 시조님하고 또 우리 양문에 훌륭하신 선조님 네 분을 모셔놨는데 예, 같이 우리가 참 제향을 드리기 위해서 기쁘게 한량없습니다. 이걸 계기로 물론 참 유림에서도 제사를 주관하고 있지만 우리 참 전국에 계시는 참 일가 여러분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뭐 대한민국의 청주 양씨가 더욱 더 단결되고 뭐 돈독한 이런 계기를 삼기 위해서 논산 충헌사에 여러 일가님들이 제향일에는 또 많이 참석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조상에 대한 뭐 헌모 정신이라든지 또 우리가 자손에게 청주 양씨로서 또 살아가는 모든 규범을 뭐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이런 계기가 되고 오늘 참 무사하게 모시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예.
어, 우리 그 청주양씨 종친회는 어, 서울에 본부를 두고 이곳 논산시 노성면 주곡리에 사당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시월, 구월 중경날에 일가 후손 다 같이 모여서 제향을 지내고 우리 그 일가들의 화목과 그 모든 그, 어, 어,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모여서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더 발전하고 더 화기애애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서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런 그 충헌사 제향에 각지에서 많은 분이 참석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현재 충헌사는 충남 유형문화재 제백사십구 호로 지정되어 보존이 되고 있으며 주위의 오래된 고목들이 사당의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전통을 지키고 보존하려는 지역 유림들의 노력이 돋보이는 이날 행사는 세상을 살아가는 후손들에게 조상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복지방송 양도리입니다.
에, 음, 에, 음, 구복공 평시.
일찍 와가지고 다 깨네 됐지.
이광준 씨, 대축의 정진명 씨, 대축의 이대형 씨.
충헌사 추양을 모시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국기를 향해 주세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와가지고 큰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다행히 날이 들어서 오늘 제향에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특히 서울이라든지 객지에서 원거리에서 오신 에, 자손 또는 유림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 충헌사 제향을 모시면서 에, 이 논산시에는 향교하고 서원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원로 구십 대는 어르신들이 몇 분이 참석하였습니다. 오늘 제사가 여기 오신 분들이 경건한 마음으로 엄숙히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선 저
칠부지 갖다 놨어. 빨리 갖다 놔. 아니 번개 타는 게 확 붙는 건지 어떤 일이야.
제집사급 학생 손취분 외위 아, 학생 모시고 오세요. 선이 폐간 폐위 각취
에, 에, 으, 에, 으, 구복공 평시.
여기 이리 와.
뒤로 저 헌관 뒤로 오세요. 이렇게.
어, 판호 급 개
재생도요? 아, 학생님도 전부 음, 에, 음, 들들 못하네.
찍어서 강압향로 고천
향로 저기 예. 저 내려가서 있다가 또 이 화로를 또 가지고 오셔야 돼요.
수지 전후 공양 복로 수지 공양 한부복 흥평신
예, 따라오세요.
공작이작
말고
헌관괴 헌관괴 하세요.
그리 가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공장의 헌관지연 서단 제일점
거기 앉아. 무릎 꿇고 앉아. 보시고 안 되고 이렇게 앉으세요.
차 경인 구월 신묘상 십칠일 정미치 분명 분명 성유신 성모여구 의생태 정자.
경인 구월 신묘삭 십칠일 정미 도의원.
국지 불안 지자 건자 언제 헌관 잔 가지고 와세요.
아, 가지고 오세요.
수지 전후 신위전 제이점 강보이기 헌관부복 여인위전 지자 건자 이작수 행심이전 공작 전작 수지 수전작
제이점 강복이 신이전 좀 기다려. 여기를 잡으시고 헌관이 해주시고 그 밑에 밑에 예.
전작 좌작 수지 전후 심의전
밑에는 이제 손 안 대네.
올라오세요. 대충, 대충만 올라오세요.
보이기 소향괴
이 차는 이 아니 이렇게
축수작 판우점
간우점 에, 흐, 에, 흐, 부복금 통신 에, 흐, 에, 흐, 부복금 통신.
후하고 캐비하고.
도시행 방계례 방계명 알자인 초헌관
박수요. 아, 예. 아니 부회장님 이거 다시 지내라 하면 다시 지내요. 어떻게 할 거예요? 갈 데는 많고. 그 미리 와이를 써야지.
간 배위.
에, 음, 에, 음, 부복공 평신.
어, 주방에서 이렇게.
자, 우리 회장님, 우리 이제 대구서 하자.
회장님이 잘 하시는데 그냥 내 집이라도 술 떨어질 때문에 그냥 제가 자른 것만 그래요. 딴 데 같으면 여기 밀통이 웃겨서 쓸 건지 나도 한두 개나 먹.